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이 음력으로 십일월 일일 초하루입니다. 오늘 초하루 행사, 어, 행사를 이렇게 또 진행, 어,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은 해자축시고요. 어, 이렇게 또 신도님들 초를 새로이 다 교환을 했습니다. 촛대는 어제 방송으로 보여드렸듯이, 어, 신어머니 아버지의 손때가 묻은 촛대입니다. 촛대를 받아서 또 이렇게 또 개수만큼 신도님 초를 올려드렸고요. 나머지 신도님들은 또 초를 또 촛대를, 음, 구매를 해서 또 기도 정성을 또 바꾸어서 촛대를 바꾸어서 기도 정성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매매소가 생길 사장님, 음, 매매소가 생기기를 기도 정성 드리고요. 또 우리 또 장군님 당에 축원기도 하시는 신도님들, 에, 성불 받아서 근심 걱정이 소멸이 되고 모든 일들이 잘 풀려가기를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. 오방신장 장군님이십니다. 동서남북 사방팔방으로 길문이 다 열려서 모든 일들 성불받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게 되면 징다이하고 북다이도 바뀌었죠. 이것도 신의 어머니 아버지 손때가 묻은 기운이 묻은 것들인데 새로이 바꾸어서 또 북과 징을 울려서 길문 열어서 기도 정성을 이어갈 예정입니다. 동자설리님들 오십니다. 어, 동자님들, 동녀님들 옷걸이 참, 음, 이쁘고 귀여운 것 같아요. 연금 많이 주셔가지고 모든 분들 길문 좀 열어주시고 할아버지 심부름 잘하여서 모든 분들 선물 받기를 기도 정성 드릴게요. 여기 동자님 당입니다. 아기자기하고 귀엽죠. 옆에, 어, 용궁 할아버지도 보이고요. 어, 종합탱화입니다. 종합탱화고 위쪽으로 보게 되면은 여기가 연등입니다. 연등을 걸 차리인데요. 많은 분들이 인연이 되어서 앞으로 여기가 꽉 찰 예정입니다. 모든 분들 선물 받기를 기도할게요. 여기는 또 이렇게 신복입니다. 신복이 이 있는 캐리어 가방이고요. 여기 보게 되면은 부적입니다. 부적으로 서도령은 불의 기운이 많고 또 모든 분들 또 부적, 불을 또 잘 내려서 글문 할아버지 합수를 잘 받아가지고 선물 받기를 늘 기도할게요. 여기 무구입니다. 무구도 어머니 아버지 거 손때가 묻은 거예요. 바라만 보고 있어도 기운이 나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네, 건립당입니다. 건립당은 두문장 신장 장군님이라고도 하고 입구를 지키시는 신장 장군님이십니다. 저기 조왕할머님 당이에요. 부엌, 이 불의 화신이라고도 하고 이 안땅 며느리, 그러니까 이 팔만 사천의 군사를 거느리, 거느리시는 이 조왕의 할머님이십니다. 집안이 편안하기를 늘 기도정성 드리고요. 모든 일이 잘 풀려가기를 기도정성 드릴게요. 어, 건립당에도 이렇게 또 입구를 잘 지켜주시고 일체부정 소멸되기를 기도정성 드리겠습니다. 열두 고입니다. 자, 이 고를 보게 되면 이 고가 총 열두 개예요. 일 년 열두 달 상징을 하고 있고요.
어, 입구를 또 문을 열어서 현관입니다. 현관 문을 열어 가지고요, 이 신명을 받아야 됩니다. 어떤 신명이 오시는가 바다를 보고 양손을 들어서 바다를 보고 또 고를 풀어가면서 어떤 분이 들어오고 어떤 고가 막혔고 제자가 있는지를 잘 좀 받아서 풀어서 또 기운을 어떤 신명이 오나 기도를 드릴 예정이고요. 오방기입니다. 칠방기를 잡고 또 어떤 신명이 또, 또, 또 들어오시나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받아서 어, 좌우측이죠. 본당을 바라보고 그리고 건립당을 바라보고 인사를 드리고 정면을 바라보아서 양쪽에 열두 구와 오방기를 들고 신의 합수를 받을 예정입니다. 신의 합수를 받고 본당으로 들어와서 다시 한 번 더 신당에 법당을 바라보고 칠방기를 잡고 어떤 신명이 오나 또 합의를 받고 또 이렇게 또 오방기를 뽑, 칠방기를 뽑아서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할 예정입니다. 제자는 신명이 살아있어야 되고요. 신명으로 모든 공수를 내리기 때문에 우리 신도님들 늘 신의 공수를 잘 받아서 올바른 길로 잘 좀 일들이 풀어지고 또 여러 방편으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서도령이 오늘 기도 정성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과일은 좀 간단히 봤습니다. 어, 신도님들도 잘 알다시피 서도령은 일을 어, 자주 합니다. 네, 개인적인 일도 자주 하고 자주 자주 풀어가기 때문에 그때 과일을 좀 많이 사서 또 풀어, 어, 풀어내고 또 신의 합수도 잘 받고 영감 받았고 기도 정성 잘 드릴 예정이고요. 지금은 어느 정도 신도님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간편하게 또 장을 보아서 이것도 가래떡입니다. 금전수가 잘 좀 열리게끔, 요즘 부동산이 참 힘들고 어렵고 부동산뿐만이 아니고 사업하시는 분들 참 힘들고 어려워요. 그러니까 금전의 문이 잘 열리고 영업의 문전이 잘 열려가지고 모든 분들 웃을 수 있고 또 힘든 고비 잘 넘길 수 있도록 그런 의미에서 가래떡을 준비를 했고 삼색과일을 준비를 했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오늘 기도 영상을 또 잘 드려가지고 어, 연금 받아서 또 한 달 무탈할 수 있도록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신도님들 항상 힘내시고요. 조금 이따 또 서도령이 정면을 보고 인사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이 십일월 일일, 음력으로는 양력으로는 십일월 이십사일이고 음력으로는 십일월 일일 초하루입니다. 네, 영상을 보셨듯이 이 문전을 열고 입구 현관문을 열고 여기가 열두 고입니다. 열두 고를 다 풀었고요. 열두 고를 딱 잡고 있으면은 신령님들이 오십니다.
어, 열두 신령님들이 오시고 또 공수도 내려주시고 고를 풀 적에 답답한 고가 있으면 답답한 고가 풀려가고 또 신령님이 오시면 신령님이 오셔서 공수를 내려주고 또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. 열두 고를 잘 풀었고요. 그런 다음에 칠방기를 잡고 딱 이렇게 있으면은 신명이 옵니다. 신명이 오셔서 어떤 신명이 나리셨나, 어떤 분이 오셨나 손끝이 떨리면서 이렇게 또, 어, 신과 접신하게 됩니다. 접신해서 소통을 하고, 네, 이렇게 또 현관문을 열고 있으면은 또 신령님과 합의동참이 되었구나 제자는 느끼면은 본당을 보고도 인사를 하고 건립당을 보고도 인사를 하면서 합의동참을 받습니다. 그런 후에 여기 본당에 들어와서 다시 또 칠방기를 잡고 이렇게 또 손끝이 떨리면서 또 신령님이 오셔서 합의동참을 잘 받아서 세존 할머니 합의동참을 잘 받고 세존 할머니 손을 잡고 오시는 열두 신령님들, 대신 할머니 뭐 이렇게 또 대감님들, 산신의 할아버지, 그리고 다 불사의 할머니, 삼불제석의 할머니, 다 칠성의 다 칠원의 성구님들, 다 동자설님들, 열두 신령님 도사 할아버지, 도인 도사 할아버지 합의동참을 잘 받아서 마지막에 오방기를 딱 뽑게 되면은 어떤 공수가 내려졌고 어떤 것이 딱 받았나 이 공수를 딱 받게 됩니다. 받게 되어서 합의동참을 잘 받았다는 이렇게 또 인사를 드렸습니다. 드렸고요. 십일월 한 달간도 참 무탈하고 어, 신령님 공수 잘 받아서 일들이 좀 잘 해결되어지기를 서도령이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. 신도님들 참 힘들고 어려우시죠? 허나 서도령이 묵묵히 중심을 잡고 기도 정성을 잘 들여서 신령님들과 소통을 잘 하여서 또 영업의 문전, 금전의 문전, 건강의 문전, 화목의 문전, 여러 또 문전들을 잘 좀 열어가지고 성불 받아서 웃는 날이 많이 찾아오기를 기도 정성 드리겠습니다. 초기도 하시는 신도님들, 추구문 기도하시는 신도님들, 그리고 서도령과 치성이나 굿을 같이 하셨던 신도님들, 또 전화점사나 인연이 다 하셨던 모든 분들 서도령을 믿고 따라오시면 서도령이 길문을 열어서 반드시 성불받게 도와줄 것이니 지금처럼 믿고 묵묵히 따라와 주셨으면 합니다. 자, 초하루맞이를 잘했고요. 우리 신도님들 힘내시고요. 서도령도 묵묵히 또 새벽까지 영검 받기 위해 기도 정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요. 고맙습니다. 어, 항상 묵묵히 기도 정성 드려서 어, 성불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. 감사합니다.
네, 조왕 할머님 당에 초를 켰는데요. 꽃이 폈어요. 십이월에는요, 음력으로 십일월에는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좀 더 크게 확대해 볼게요. 꽃이 이쁘게 피었습니다. 새로 초를 교환을 하고 조왕 할머님 당의 초가 꽃이 활짝 피었어요. 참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모든 분들이 이렇게 가정사를 볼 적으로 꽃이 피고 좋은 일들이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.
바라보고만 있어도 정말 마음이 행복해지고 힘들고 어려운 것들이 눈 녹듯이 사라지고 눈앞을 가리는 것들이 쓱 하고 다 깨끗하게 걷어지는 것 같고 내 길을 막았는 것들이 쓱 하고 다 없어지는 것 같아요. 성불 많이 받으시고요. 좋은 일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 성불 많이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바라시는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시고 마음에 있는 모든 상처가 다 소멸이 되기를 기도드리고요. 밝은 미래, 행복한 마음만 있으시기를 기도드릴게요. 항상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.